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장판에 발바닥이 쩍 달라붙었다 떨어진다 이제는 아무렇지 않아 바퀴벌레 한 마리쯤 슥 지나가도 무거운 매일 아침엔. 다만 그저 약간의 기침이 멈출 생각을 않는다 축축한 이불을 갠다 비겁되는 문을 열고 밖에 나가본다 아직 덜갠 하늘이 너무 가까워 숨쉬기가 쉽지 않다 수만 번본 것만 같다 어지러워 쓰러질 정도로 익숙하기만 하다 남은 것도 없이 텅빈 나를 잠근다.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해 적잖이 속이 쓰려온다. 눅눅한 비닐장판에 발바닥이 쩍하고 달라붙었다가 떨어진다. 몇 년간 세숫대야에 고여있는 물 마냥 그냥 완전히 썩어가지고 이거는 뭐 감각이 없어. 비가 내리면 처마 밑에서 쭈그리고 앉아서 뭐 아니 그냥 가만히 보다 보면은 이거는 뭔가 아니다 싶어. 비가 그쳐도 희금으로 죽죽 하늘이라고 머리 위를 뒤덮고 있는 건지, 저건 뭔가 하늘이라고 하기에는 뭔가 너무 낮게, 머리카락에 거의 닿게 조금만 뛰어도 정수리를 뿡 하고 지을 것 같은데, 벽장 속 제습제는 벌써 꽉차 있으나마 목이 떨어졌다 번진 피가 묻은 거울을 볼 때마다 어 약간 놀라. 멋대로 구부러진 칫솔 같다 이빨을 닦다 보면은 이 몸에 피가 나게 닦아도 당구체에 치석은 빠져나올 줄을 몰라 언제 땄는지도 모르는 미지근한 콜라가 담긴 캔을 입에 가져가 한 모금 아뿔싸 담배꽁초가 이제는 장판이 난지 내가 장판인지도 몰라 해가 뜨기도 전에 지는 이런 상황은 뭔가 싸구려 커피를 마신다 미지근의 적잖이 속이 쓰려운. 비닐장판에 발바닥이 쪽 달라붙었다.